같이 있을 땐 원수고 지나고 나면 선생님.
초등학교 때는 담임 선생님이 같이 막 공감해 주시고 하는 분이셨는데 중학교 들어와서는 그냥 조종래 해주시는 분.
음, <laughs> 아무 존재가 없는데.
공부를 가르쳐주는.
잘 해주셔요. 똑똑해지려고.
미래를 위해서, 직업을 갖기 위해.
시험도 봐야 되고 앞에 미래도 있고 해서 공부해요. 꿈을 이루기 위해?
중학교 과정은 어, 필수 교육 과정이니까.
공부 말고 딴 걸 하면 비행 청소년이 되고 공부를 하면 모범생이에요.